어, 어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한 살짜리 여자 애기, 두 살짜리 남자 애기 키우고 있고, 이 친구는 애기 아빠 서른 살, 이제 애기 엄마 스물아홉 살, 이렇게 부부입니다.
네.
어, 사연이 이제 카톡으로 이제 왔고, 어, 사정이 너무 좀, 어, 좀 딱한 것 같아가지고 좀 이야기를 오늘 좀 들어보려고 왔어요. 분유가 없어가지고
네.
당근마켓, 네.
당근마켓에서
네.
부탁드려가지고 네.
부탁드려가지고
어, 어,
좀 싸게 만 원에 갖고 왔어요.
싸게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.
만 원에?
네.
우선 분유는 사왔거든?
아, 감사합니다.
음, 감사합니다.
어,
우선 이거는 매, 이거 먹여. 우선.
아,
음, 음,
일단 오산에 온 게 장모님께서 이제 보증금 해주셔가지고 왔는데, 제가 일을 나가가지고 이제 허리를 다쳤는데 이제 일자허리도 있고 거기다가 이제 디스크도 있고 그리고 이제 척추 분리증이라고 그것 때문에 이제 뭐 서 있거나 이렇게 지금 앉아 있는 것도 불편하고 그래서 일도 못 하고 있고, 근데 또 이제 애들도 있고 하니까 저는 일을 나갔죠.
음, 음, 어, 음, 음, 음,
일을 나가는데 추락을 했어요.
어,
다쳐가지고 지금 또 쉬고 있는 상태고 이거를. 네.
음. 그러면은 지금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,
이제 이사를 가야 돼가지고 여기를 빼라고 하셔가지고 그 집주인께서 집을 이제 다른 사람한테 판 거예요.
어,
저희가 이제 나가야 돼가지고
어, 생활비나 뭐 그런 거는 지금 어떻게,
아,
그냥 일단은 제가 쉬고 있다 보니까 보육수당인가?
어,
네, 그거랑 이제
보육수당, 아동수당
어,
네,
해가지고 들어오는.
어,
그걸로 이제 애들 거 분유랑 기저귀랑 채워놓고 남은 걸로 뭐 생활하고 그러고 있어요.
음.
그거가 얼마 정도 들어와, 그러면?
이제 두 명이라서 이제 한 명은 이십오만 원, 한 명은 삼십만 원.
어, 어, 어.
이제 어리다 보니까 애들 거.
그러면은 그 오십, 육십만 원 조금 안 되는 돈으로 여기 월세도 내야 될 거 아니야?
네, 네,
그 전에는 오빠 일했던 걸로 이렇게
아, 좀
음,
냈다가
모아둔 거?
충당을 이제.
아, 아, 지금 조금 모아둔 돈으로 지금
지금, 지금 막 쉰 거니까.
예.
네.
버티고 있는 거야?
네.
그러니까 저는 뭐 이렇게 뭘 도움을 요청하고 이러려고 예, 한 게 아니고
그렇죠. 어, 한 게 아니고, 어,
어, 아니, 아니.
저는 그냥 이렇게 마음에 있던 얘기 서로 그런 얘기도 하고 싶고, 예.
음, 음, 어, 해, 해. 어, 얼마든지 해.
그러니까 이제 장모님이랑 좀 사이가 되게 안 좋아요.
음, 음,
음,
저희를 좀 많이 반대하셨어가지고, 예, 그런 것도 있고 제가 그 뭐 잘한 건 없지만 그래도 좀 엄청 이렇게, 예,
아, 결혼을? 음, 음, 아, 장모, 장모님이?
음, 좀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위로서의 대접을 안 해준다는 거지.
예,
어,
좀 무시를 하시는다는 거잖아.
예, 그런 것도 있고,
그치?
음, 음,
근데 이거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다 어쩔 수가 없어.
그래서, 음,
이제 어떻게 해서라도 이렇게 하고 싶으면은 둘이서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또 그렇게 안 그러실 거야, 아마.
예, 저도 아는데 제가 그렇게 제가 못하니까 더
진짜. 어, 지금 근데 네가 안 되니까.
음, 그치, 몸
답답하고
어, 그러니까 어, 또 이제 상황이 또 그러는가.
다쳐가지고.
살갑게 저도 이렇게 하고 싶은데
음,
그게 좀 안 되겠지.
<clears throat> 그게 아, 그냥 거의 아예 안 돼요, 그냥.
어.
음. 열심히 살아서 잘 사는 모습 보여주면은 인정할 수밖에 없어.
이 친구 같은 경우는 내가 아파도 지금 가족의 생계, 가장으로서 막 이런 것 때문에 아파도 참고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더 안 좋아질 거 아니에요, 계속.
이 친구가 몸 날 날 때 동안은 좀 아기를 케어를 하고 뭐 이 집 근처에서 네 와이프가 뭐 조금씩이라도 알바를 하면 생활비는 조금 벌 수 있지 않나?
그러니까. 그렇지. 음, 그렇지.
아, 근데 제 생각은 그냥 저는 좀 그렇게 보내기가 싫어요.
음, 음,
되게 약해서 몸이 좀 내보내기가 좀.
어. 그러니까 이게, 그러니까, 그렇지. 냉정하게 이렇게 보면은 그건 아니야. 어, 절박하면은 일해야지. 그치? 너무 혼자 다 이렇게 어, 하지 마.
음. 떠안으려고
부부잖아. 그치? 한쪽이 힘들면은 또 한쪽이 도와주고 그러는 거 사는 거지. 그러니까 너무 네가 혼자 다 이렇게 하려고 하면 안 돼. 미안해서 그러지?
네.
어떻게든 안, 안 힘들게 해주고 싶은, 싶다 보니까 내가 좀 아파도 참고 하려고 하는 거야. 그치?
어떻게 하면은 좀 그래도 됐네.
음, 음.
자기 와이프는 또 힘든 일을 안 하게 하려고 하는 거 보면은 착하네.
어, 와이프도 남편의 마음을 좀 알고 말이라도 나도 저기 뭐 좀 소소하게 말바라도 한번 할까?
네, 네, 네,
이 한마디가 진짜 힘이 되는 거거든.
네.
아, 얘가 내 마음을 알고 있구나. 알아주고 있구나. 뭐 이런 거. 그치? 어찌됐건 너희들은 부부고 어른이야. 애기 엄마 아빠야. 그치? 근데 가만히 이렇게 지금 이 상황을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서로가 뭔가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,
그러니까 말이라도 뭐라도 좀 해볼까? 뭐 이렇게 이 한마디가 좀 서로한테 좀 큰 도움 되지 않을까 싶다.
임대 아파트도 알아보래.
맞아. 임대 아파트 있잖아, 너희들.
어, 애기들 있잖아. 그런 거 빨리 알아봐.
음,
어, 어,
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혜택이 많을 거예요. 아기가 있으니까. 너무 조급하게 모르지 말고 천천히 알아봐. 어, 전화 같은 것도 해보고.
그러니까 둘이 뭐 이제 이렇게 애 낳고 살고 이런 것도 별로 안 됐고 하니까 뭘 잘 모르는 거야.
음,
근데 알아보면 충분히 있, 있잖아. 또 저기 이제 이따가
음,
네.
카톡 오시면은 어, 왔어?
연락 왔어요.
그럼 이따가 이제 우리 가면은
음.
네.
잘 이렇게 얘기해봐.
어, 뭐 정보 같은 거 이렇게 있- 아시는 분들 있으면은 어, 이렇게 좀 알려주고 하면 좋지. 여기 좋은 다 좋은 사람들 여기 애기 엄마 엄청 많아 여기.
어,
그만큼 뭐 경험 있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 또 너희들하고 조금 비슷한 상황에 놓여져 있는 분들도 좀 이렇게 있는 것 같아.
그러면은 이번에 가서 언니가 밑반찬 같은 거랑 쌀 갖다 줄게.
음.
애기 거 뭐 이제 조금이랑 해서 물품을 좀 이렇게 갖다 줄 테니까.
어, 음, 아니요.
감사합니다.
또 보자 우리.
네.
음, 열심히 살면은 좋은 날 온다. 포기하지 않으면.
멋있어요, 말이.
아니야, 진짜요.
네,
열심히 살고 하면은 좋은 기회도 오고 그렇더라. 그러니까 열심히 살아야 돼. 알지?
네,
오늘 얘기 잘 들었고 또 보자 우리.
네,
음. 연락 카톡으로 연락도 좀 많이 주세요. 정보 같은 거. 인사 인사 한번.
네.
어? 응, 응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뭐 또 어, 이렇게 뭐 사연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어, 저희가 뭐 큰 도움은 아니더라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